이파리를 보니까 약간 뾰족하잖아. 똘비 손톱나무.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비가 와요. 오! 와, 나무 완전 웅장하다. 완전 풀숲이에요, 풀숲. 예. 아, 오랜만에 진짜 자연에 온 것 같네. 이건 뭘까? 아! 그 개구리들이 이렇게 우산처럼 비가 와요. 풀을 좀 보니까, 이파리를 보니까 약간 뾰족하잖아. 똘비 손톱나무. 아, 누가 저기요! 저기요! 이거 이름이 그 비둘기 손톱나무? 뭐 똘비 손톱나무 이런 거요?
비둘기가 말을 하네.
그러니까.
아, 그리고 이거는 피닉스 야자거든요.
네? 피닉스 야자요? 아,
닭발처럼 보이네, 닭발.
비둘기 말인데. 아니, 그래도 거의 비슷은 했잖아요. 이거 거의 똑같은 말인데. 아하, 날씨 좋다. 아, 햇볕도 좋고. 오랜만에 광합성 좀 제대로 받는구만. 아, 이런 날씨엔 사진을 좀 찍어야 돼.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예전에 알던 내가 아니야. 숨이 너무 차. 하지만 이 맑은 공기와 함께라면 난 어디든 갈 수 있어. 흰 천과 바람만 있으면 난 어디든 갈 수 있어. 가자!
오늘 이렇게 날씨 맑아 보여도 미세먼지 진짜 많다고 하거든? 우리 마스크 쓰자.
어, 좋아. <laughs> 갈까?
응?
왜 이렇게 기침이, 목이 왜 이렇게 칼칼칼칼, 왜 이래.
오늘 같은 날씨에 마스크 안 쓰고 다니잖아?
응.
그러면 진짜 쓰러질 수도 있어.
쓰러진다고?
응.
저렇게?
괜찮으세요? 물이라도 줘야겠다.
아, 근데 비둘기가 물을 어떻게 먹더라?
물 좀, 물이요, 물이요.
여기, 여기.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제가 약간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잠깐 쓰러졌나 봐요. 근데 저도 이거 마스크 하나만 주실 수 있어요?
어, 마스크 우리 있어.
아, 진짜요? 고맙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 되나? 자, 됐다.
응?
아, 편하고 좋은데요.
이게 뭐예요?
다 뚫렸잖아.
아, 에?
미세먼지 다 들어가겠네.
아, 뭐야? 아, 진짜네?
아, 이렇게 하면 쓰는 의미가 없는데.
응.
안 쓰는 거보단 낫겠죠. 예, 고맙습니다. 조금 나아진 것 같은데?
오, 여기 볼 거 진짜 많다.
왜 일요일 당직 때마다 미세먼지가 이렇게 심한 거야?
어? 잠깐만요. 그 미세먼지 심한지는 어떻게 아셨어요?
네? 누구신데요?
저 똘비인데요. 누구세요?
저는 그냥 미세먼지 전문가인데요.
아, 전문가시구나. 아, 그나저나 아까 말씀하셨던 그 미세먼지가 심한지 않은 곳은 어디예요?
국민재난안전포털에서 미세먼지 지도를 볼 수 있어요.
아, 그럼 저도 한번 확인해 봐야겠네요. 저 핸드폰 좀 빌려주세요. 국민 재난안전포털. <gasps> 뭐야! 아니, 서울 전역이 완전 미세먼지 완전 나쁨이에요. 아, 이러니까 이런 날 그냥 마스크 없이 걸어다니니까 기절하지. 아, 어쩐지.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심한데 마스크 없이 돌아다녔다고요?
네. 아, 그래도 저 식물원 갔다 왔거든요. 그러니까 좀 봐주세요. 이그. <laughs> 아, 오늘 안에 집에 갈 수 있을까? 똘비와 함께하는 안전한 TV!
안전원칙 하나,
외출 자제하기! 미세먼지가 많은 만큼 가급적이면 실외 활동은 자제해주세요. 실외 활동을 하는 경우 가능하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도 좋겠죠?
안전원칙 둘,
외출 시 보건용 마스크 착용하기. 꼭 외출을 해야 된다면 미세먼지를 막아줄 수 있는 보건용 마스크를 착용해주세요. 보건용 마스크는 KF80, KF94, KF99를 착용해주면 됩니다. 올바르게 마스크를 착용해야 제대로 미세먼지를 막을 수 있다는 점!
안전원칙 셋.
외출 후 깨끗이 씻기! 외출한 후가 더욱 중요한데요. 흐르는 물에 손과 발을 깨끗이 씻고 양치는 필수! 샤워를 할 때 온몸을 구석구석 깨끗이 씻어주세요. 그렇다면 미세먼지야, 아, 잘 가!